소처럼 일만 했는데 아직 가난하다고? 당신은 지금까지 완전히 잘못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받아들이지 않는 한 십 년 후에도 똑같은 자리에서 똑같은 불평을 하고 있을 것입니다. 나는 평생 열심히 일했어. 아침 일찍 일어나서 밤늦게까지 일했어. 그런데 왜 아직도 가난하지? 이런 말 하고 계시죠. 지금부터 제가 정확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신이 가난한 이유는 게으르기 때문이 아닙니다. 당신이 가난한 이유는 잘못된 방식으로 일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십 년 넘게 성공학을 연구하면서 저는 수천 명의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안타까운 사람들이 바로 당신과 같은 사람들입니다. 열심히 일하지만 가난한 사람들, 성실하지만 성공하지 못하는 사람들. 이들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일하는 방식이 틀렸다는 것입니다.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에서 삼십 년간 추적 조사한 결과가 있습니다. 똑같이 열심히 일한 두 그룹을 비교했는데 삼십 년 후 한 그룹은 평균 자산 십억 원, 다른 그룹은 평균 자산 일억 원이었습니다. 열 배의 차이였습니다. 둘 다 똑같이 열심히 일했는데 왜 이런 차이가 났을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한 그룹은 시간을 팔았고 다른 그룹은 결과를 팔았습니다. 한 그룹은 노동자처럼 생각했고 다른 그룹은 사업가처럼 생각했습니다. 한 그룹은 일 자체에 집중했고 다른 그룹은 일의 결과에 집중했습니다. 지금 당신에게 묻겠습니다. 당신은 하루에 몇 시간 일합니까? 열 시간? 열두 시간? 열네 시간? 그렇다면 당신이 하루에 이십사 시간 일해도 부자가 될 수 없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왜냐하면 시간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시간을 파는 사람은 절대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의사, 변호사, 회계사처럼 고소득 전문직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이 일을 멈추면 수입도 멈춥니다. 그들도 결국 시간을 파는 사람들입니다. 더 비싼 시간을 팔 뿐입니다. 부자가 되려면 시간이 아닌 다른 것을 팔아야 합니다. 아이디어를 팔아야 합니다. 시스템을 팔아야 합니다. 결과를 팔아야 합니다. 가치를 팔아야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다른 사람의 시간을 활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 건 나에게는 불가능해 라고 말하지 마세요. 변명입니다. 맥도날드의 창립자 레이 크록은 오십이 세에 시작해서 세계 최대의 프랜차이즈를 만들었습니다. 켄터키 프라이드 치킨의 커넬 샌더스는 육십오 세에 시작했습니다. 나이는 핑계가 아닙니다. 저 역시 이십육 세까지 빚더미에 앉아 절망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청소부로 일하면서 하루 열두 시간씩 일했지만 가난했습니다. 그때 저는 열심히 일하기만 하면 성공할 거야 라고 믿었습니다.
완전한 착각이었습니다. 나폴레온 힐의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를 읽고 깨달았습니다. 문제는 제가 게으르다는 것이 아니라 잘못된 방향으로 노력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순간부터 모든 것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로 당신이 바꿔야 할 것은 시간에 대한 인식입니다. 지금까지 당신은 열심히 일하면 성공할 거야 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농업시대의 사고방식입니다. 땅을 많이 갈고 씨를 많이 뿌리면 수확이 많아지는 시대의 생각입니다. 지금은 지식 정보화 시대입니다. 더 많은 시간을 투입한다고 더 많은 결과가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더 똑똑하게 일해야 합니다. 더 전략적으로 일해야 합니다. 더 창의적으로 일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가치 창조에 대한 인식을 바꾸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당신은 얼마나 오래 일했나를 기준으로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장은 얼마나 큰 가치를 만들었나를 기준으로 돈을 줍니다. 삼성의 이건희 회장이 했던 말을 기억하십니까? 한 명의 천재가 십만 명을 먹여 살린다. 이것이 현실입니다. 십만 명이 열심히 일해도 한 명의 천재적 아이디어를 이길 수 없습니다. 유튜브의 젊은 크리에이터들을 보세요. 하루 몇 시간 영상을 만들어서 월수 억원을 벌고 있습니다. 그들이 당신보다 더 오래 일합니까? 아닙니다. 그들은 더 많은 사람들에게 더 큰 가치를 제공하고 있을 뿐입니다. 나는 그런 재능이 없어 라고 말하지 마세요. 재능의 문제가 아닙니다. 관점의 문제입니다. 당신도 누군가에게는 가치 있는 지식이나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그것을 어떻게 포장하고 전달하느냐입니다. 이제 수입원에 대한 생각도 완전히 바꿔야 합니다. 지금까지 당신은 하나의 직장, 하나의 수입원에만 의존했습니다. 이것은 매우 위험한 방식입니다. 회사가 망하거나 해고당하면 수입이 완전히 끊어집니다. 부자들은 최소 일곱 개의 수입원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월급, 부동산 임대료, 주식 배당금, 사업 수익, 저작권료, 강의료, 컨설팅 수수료 등 다양한 곳에서 돈이 들어옵니다. 한 곳이 막혀도 다른 곳에서 들어오기 때문에 안전합니다. 실제 통계를 보면 더욱 놀랍습니다. 연수입 일억 원 이상인 사람들의 평균 수입원 개수는 칠 점 이 개입니다. 반면 연수입 삼천만 원 이하인 사람들의 평균 수입원 개수는 일 점 일 개입니다.
이 차이가 우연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그런 건 부자들이나 할 수 있는 거야 라고 말하지 마세요. 순서가 틀렸습니다. 여러 개의 수입원을 만들었기 때문에 부자가 된 것입니다. 부자가 되어서 여러 개의 수입원을 만든 게 아닙니다. 저 역시 청소부로 일할 때부터 부업을 시작했습니다. 퇴근 후 몇 시간씩 성공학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주말에는 작은 세미나를 열었습니다. 처음에는 참석자가 다섯 명도 안 됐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훗날 제 인생을 바꾼 시작점이 되었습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본업 외에 부업을 시작하세요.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하세요. 유튜브 채널을 만드세요. 블로그를 시작하세요. 주식에 투자하세요. 부동산을 공부하세요. 하나씩 차근차근 수입원을 늘려가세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학습에 대한 자세를 바꾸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당신은 학교를 졸업했으니까 공부는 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산업시대의 사고방식입니다. 지금은 평생학습의 시대입니다. 기술은 몇 년마다 완전히 바뀝니다. 새로운 사업 모델이 계속 나타납니다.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면 도태됩니다. 부자들이 평균적으로 한 달에 네 권에서 다섯 권의 책을 읽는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그들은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합니다. 빌 게이츠는 오십 대가 넘어서도 매년 오십 권 이상의 책을 읽습니다. 워렌 버핏은 하루에 오백 페이지 이상을 읽습니다. 앨런 머스크는 어려서부터 하루 열 시간씩 독서했다고 합니다. 이들이 특별해서 성공한 게 아닙니다. 끊임없이 배웠기 때문에 성공한 것입니다. 읽을 시간이 없어 라고 말하지 마세요. 시간이 없는 게 아니라 우선순위가 틀린 것입니다. 하루에 한 시간씩만 독서해도 한 해에 오십 권 이상 읽을 수 있습니다. 오 년이면 이백오십 권입니다. 그 지식의 복리 효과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을 읽느냐입니다. 연예인 가십이나 스포츠 뉴스를 읽어봤자 인생이 바뀌지 않습니다. 자기 개발서, 경영서, 투자서, 성공한 사람들의 전기를 읽으세요. 당신의 뇌에 성공의 프로그램을 입력하세요. 책을 읽되 실행에 옮기세요. 아는 것과 하는 것은 완전히 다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알기만 하고 실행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평생 가난합니다. 배운 것을 즉시 적용하세요. 실패하더라도 배우세요. 계속 시도하세요.
그런데 여기서 놓치기 쉬운 중요한 요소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네트워킹입니다. 내 인맥은 별로야 라고 말하지 마세요. 당신이 어떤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느냐가 당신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가난한 사람들과만 어울리면 가난한 사고방식이 전염됩니다. 성공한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세요. 그들의 사고방식을 배우세요. 그들이 어떻게 문제를 해결하는지 관찰하세요. 그들이 어떤 기회를 포착하는지 보세요. 그들과 함께 있으면 자연스럽게 당신의 사고방식도 바뀝니다. 그런 사람들을 어떻게 만나냐고 묻지 마세요. 방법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세미나에 참석하세요. 독서 모임에 가입하세요. 온라인 커뮤니티에 참여하세요. 봉사활동을 하세요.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 옵니다. 이와 함께 돈에 대한 태도도 근본적으로 바꿔야 합니다. 돈이 전부는 아니야 라고 말하지 마세요. 물론 돈이 전부는 아닙니다. 하지만 돈이 없으면 할 수 있는 것이 제한됩니다. 가족을 보호할 수 없고 꿈을 실현할 수 없고 사회에 기여할 수도 없습니다. 돈을 벌고 싶다면 먼저 돈을 존중해야 합니다. 돈을 더럽다고 생각하면 돈이 당신을 피합니다. 돈을 도구로 생각하세요. 좋은 일을 할 수 있는 도구, 더 많은 사람을 도울 수 있는 도구 말입니다. 부자들은 돈을 사랑합니다. 하지만 돈 자체를 사랑하는 게 아니라 돈이 가져다주는 자유를 사랑합니다. 시간의 자유, 선택의 자유, 기여의 자유를 사랑합니다. 당신도 이런 관점을 가져야 합니다. 이제 목표 설정에 대해서도 완전히 다른 접근이 필요합니다. 언젠가 부자가 되고 싶어 라는 막연한 소망이 아니라 구체적이고 측정 가능한 목표를 세워야 합니다. 삼 년 후에 연수입 일억 원을 달성하겠다. 오 년 후에 십억 원의 자산을 만들겠다. 와 같이 명확해야 합니다. 목표를 종이에 적으세요. 매일 보세요. 머릿속으로만 생각하는 것과 종이에 적는 것은 완전히 다릅니다. 종이에 적는 순간 그것은 당신의 잠재의식에 강력한 명령을 내립니다. 하버드 대학교에서 실시한 유명한 연구가 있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에이엠비에이 졸업생들을 대상으로 목표 설정에 대해 조사했습니다. 팔십사 퍼센트는 목표가 없었고 십삼 퍼센트는 목표가 있지만 적지 않았으며 단 삼 퍼센트만이 목표를 명확히 적어두었습니다.
십 년 후 추적 조사한 결과 목표를 적어둔 삼 퍼센트의 소득이 나머지 구십칠 퍼센트의 소득을 합한 것보다 많았습니다. 이것이 목표를 적는 것의 힘입니다. 당신의 잠재의식은 이십사 시간 내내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방법을 찾습니다. 기회를 포착하고 아이디어를 제공하고 필요한 사람들을 만나게 해줍니다. 그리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세요. 어떤 기술을 배울 것인가? 어떤 사업을 시작할 것인가? 어떤 투자를 할 것인가? 누구를 만날 것인가? 언제까지 무엇을 할 것인가? 이 모든 것을 명확히 하세요. 물론 이 모든 것을 실행하려면 시간 관리도 완전히 달라져야 합니다. 부자들과 가난한 사람들의 가장 큰 차이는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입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소비적인 활동에 시간을 씁니다. 티비 시청, 에스엔에스, 게임, 술자리 등의 시간을 낭비합니다. 부자들은 투자적인 활동에 시간을 씁니다. 독서, 운동, 네트워킹, 새로운 기술 학습, 사업 기회 탐색 등의 시간을 투자합니다. 같은 이십사 시간이지만 완전히 다르게 사용합니다. 지금 당장 당신의 하루 일과를 점검해 보세요. 정말 가치 있는 일에 시간을 쓰고 있습니까? 아니면 시간을 죽이고 있습니까? 솔직하게 평가하고 즉시 바꾸세요. 당신의 환경도 완전히 바꿔야 합니다. 지금 당신의 방에는 어떤 책들이 있습니까? 어떤 잡지를 읽고 있습니까? 어떤 프로그램을 보고 있습니까? 환경이 당신을 만듭니다. 성공의 환경을 만들지 않으면 성공할 수 없습니다. 부자들의 집에 가보면 서재가 있습니다. 수백 권, 수천 권의 책들이 꽂혀 있습니다. 경영, 투자, 자기 개발, 성공한 사람들의 전기가 가득합니다. 반면 가난한 사람들의 집에는 티비가 가장 큰 가구입니다. 이것이 우연일까요? 당신의 스마트폰에 설치된 앱들을 보세요. 게임 앱이 많습니까? 교육 앱이 많습니까? 에스엔에스만 하루에 몇 시간씩 보고 있습니까? 이런 것들이 모두 당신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그런데 성공으로 가는 길에서 반드시 만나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실패입니다. 실패하면 어떻게 하지? 라는 두려움 때문에 아무것도 시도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실패하지 않으면 성공할 수도 없습니다. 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과정입니다. 토마스 에디슨은 전구를 발명하기까지 천 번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나는 천 번 실패한 것이 아니라 작동하지 않는 천 가지 방법을 발견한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이 성공자의 마인드셋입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대신 실패에서 배우세요. 빨리 실패하고 빨리 배우세요. 그리고 다시 시도하세요. 이것을 반복하다 보면 결국 성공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투자 마인드를 기르는 것입니다. 소비자에서 투자자로 마인드를 바꿔야 합니다. 돈을 쓸 때마다 이것이 나에게 수익을 가져다 줄까? 라고 자문하세요. 부자들은 자산을 사고 가난한 사람들은 부채를 삽니다. 자산은 당신의 주머니에 돈을 넣어주는 것이고 부채는 당신의 주머니에서 돈을 빼가는 것입니다. 집도 당신이 사는 집이라면 부채입니다. 임대 수익을 주는 집이라면 자산입니다. 복리의 힘을 이해하세요. 아인슈타인이 복리는 우주에서 가장 강력한 힘이라고 했습니다. 매월 오십만 원씩 연 칠 퍼센트 수익률로 삼십 년간 투자하면 육억 원이 됩니다. 매월 백만 원씩이면 십이억 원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복리의 효과는 기하급수적으로 커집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즉시 행동하는 습관입니다. 나중에 해야지, 좀 더 준비하고 나서, 조건이 맞으면, 이런 말들이 당신을 평생 가난하게 만듭니다. 완벽한 조건은 영원히 오지 않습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완벽하지 않아도 시작하세요. 시작하면서 배우세요. 하면서 고쳐나가세요. 행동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습니다. 제가 나폴레온 힐의 책을 읽은 그날 밤, 저는 즉시 행동했습니다. 다음 날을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부터 새로운 생각을 시작했고 새로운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 즉시 행동이 제 인생을 바꿨습니다. 소처럼 일만 해서는 절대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소는 주인을 부자로 만들어줄 뿐입니다. 당신은 소가 되지 마세요. 소의 주인이 되세요. 시스템을 만드세요. 다른 사람들이 당신을 위해 일하도록 하세요. 부자들은 절대 혼자 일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시스템을 만들고 다른 사람들이 그 시스템에서 일하도록 합니다. 당신이 잠들어 있을 때도 당신을 위해 일하는 시스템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레버리지입니다. 맥도날드를 보세요. 전 세계 삼만 팔천여 개의 매장에서 백만 명의 직원들이 일하고 있습니다. 창립자 레이 크록이 죽은 지 이십 년이 넘었지만 시스템은 여전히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부의 비밀입니다. 나는 사업할 돈이 없어 라고 말하지 마세요. 돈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아이디어가 없기 때문입니다.
페이스북의 마크 저커버그는 대학 기숙사에서 시작했습니다. 아마존의 제프 베이조스는 차고에서 시작했습니다. 애플의 스티브 잡스도 차고에서 시작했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한국의 젊은 일 인 기업가들이 월 일억 원 이상 버는 경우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블로그, 온라인 쇼핑몰, 디지털 마케팅 등으로 말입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무엇입니까? 처음에는 모두 부업으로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자본이 아니라 아이디어입니다. 그리고 그 아이디어를 실행에 옮기는 용기입니다. 지금 이 시대만큼 개인이 큰 성공을 거둘 수 있는 기회가 많았던 적은 없습니다. 인터넷, 스마트폰, 소셜미디어가 모든 것을 바꿔놓았습니다. 그런 건 나에게는 불가능해 라고 말하지 마세요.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순간 정말 불가능해집니다. 모든 것은 가능합니다. 단지 방법을 모를 뿐입니다. 방법은 배우면 됩니다. 시도하면 됩니다. 당신의 미래는 당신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계속 소처럼 일할 것인가? 아니면 소의 주인이 될 것인가? 계속 시간을 팔 것인가? 아니면 가치를 팔 것인가? 계속 한 곳에서만 수입을 얻을 것인가? 아니면 여러 곳에서 수입을 만들 것인가? 선택은 당신의 몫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지금 이 순간 당신이 내리는 결정이 오 년 후, 십 년 후 당신의 모습을 결정합니다. 더 이상 미루지 마세요. 더 이상 변명하지 마세요. 지금 댓글에 당신의 다짐을 적으세요. 그리고 구체적으로 무엇을 바꿀 것인지 적어보세요. 당신의 선언이 당신의 잠재의식에 강력한 명령을 내릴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만 있지 마세요. 구독하고 좋아요를 누르세요. 다른 사람들과 나누세요. 함께 성장하는 커뮤니티의 힘을 활용하세요. 혼자서는 한계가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당신이 지금 이 순간 내리는 결정이 당신의 운명을 바꿉니다. 계속 소처럼 살 것인가? 아니면 오늘부터 새로운 인생을 시작할 것인가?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반드시 성공할 것입니다. 하지만 오직 행동할 때만 가능합니다. 소처럼 일하는 것을 멈추고 부자처럼 생각하고 행동하기 시작하세요. 당신의 새로운 인생이 지금 시작됩니다. 망설이지 마세요. 시작하세요.